여기 어디지 근데? 아, 여기가 파푸니카구나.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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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룩. 이거 예전에 우리 되게 많이 들었던, 정말 오랜만에 듣는 소리네. 어, 소리 너무 크다. 시작되나요? 아, 블래스터. <laughs> 아! 모코코 안 줘! 이거. <laughs> 모코코 쫓고 가라고! 아, 이게 바로 그 아르고스? 였나요? 팔 인 어비스 레이드. 야, 비주얼 업데이트. 나무에서 기계로 바뀌고. 야, 근데 진짜 비주얼 업데이트 이거는 진짜 상상도 못했다. 야, 이건 진짜 안 해도 될 거였는데, 그치? 원정대 영지. 아, 빨리 나 영지 만들고 싶다. 나 일본 서버도 안 해봐가지고. 아, 알비온이야, 방금 그거는. 니나브랑 찰칵. 야, 비지엠 좋다. 이야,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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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렇게 바꾸냐? 폭풍우에서도 맞지, 이게 되고. 아, 이게 새로운 거. 아, 이거는 근데 지금도 있잖아, 혹등고래. 아, 배가 감전도 되는 거야? 아, 이거 탈 거, 탈 것인가 보네. 파푸니카에서 탈 수 있는 거? 토끼, 파란 토끼. 아, 모코코! 모코코 뛰어다니는 거 봐봐. 졸라 귀여워. 아, 이게 변신되는 거. 아, 맥주처럼 변신하는 거. 야, 모코코 뛰어다니는 거 졸라 귀엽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제 본캐입니다. 아, 그렇지. 이거거든. 야, 누가 봐도 엄청 강력해 보이지 않나요? 헌터의 본능을 자극하는. 우와.
은신. 별로 안 세 보이네. 블레이드 짭이네. 짭블레이드네. 이거는 배마 꽁 에이, 솔직히도 배마랑 뭐 비슷하고 별거 아니네. 어비스 던전. 아, 이거는 내 일본. 오, 이거 몽환의 궁전 비슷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성녀. 근데 굉장히 엄청 뭐 새로운 몬스터 되게 많다. 근데 이거 뭐야? 매혹이야? 이것도 새로 나오는 그건가? 이야. 와, 이거 진짜 패턴 피하는 맛 나겠다. 아, 이거 맵이 바뀌는 건가요, 여기? 카운터 어택. 카운터 어택 생기면 근데 엄청 게임 쉬워지는 거 아니야? 야, 해저 어택. 야, 백, 대가리 깨버리네, 진짜. 이게 바로 이게 백 개구나, 이게. 야, 야, 때릴맛 나겠다, 이러면. 하우스 던전. 하우스 던전도 이렇게 바뀐다고 했고, 이거는 뭐지? 이것도 카돈이야? 이거 회랑이야? 이야, 이펙트 보소. 진짜 대단한 거 나오는 것처럼 막 나오네. 미스틱. 아, 약간 어 그래픽 좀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펙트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바로 그거. 팔인 어비스 레이드. 아까 그거는 알, 알, 뭐였지? 알비온이었고. 야, 빨리 잡고 싶다. 끝! 아니지?
만물의 어머니시여. 당신의 아이들이 누구도 상처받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야, 파푸니카에서 나오는 그 메인 엔피씨인가봐? <clears throat> 하지만 여기도 루테란 꼴 나는구만.
하늘이 붉어지고 있어. 신수, 알비온.
알비온.
거대한 전쟁이 시작될 게야. 이제 시간이 많지 않구나.
아, 이건 스토리인가봐, 스토리.
용서하지 않아. 아니, 용서 못해.
우와, 이거 뭐야? 어, 새로운 레이드야?
아크라시아를 지켜라. 네가 할 일은 그것뿐이야.
아, 스카우터!
이제 파푸니카는 붕괴하고 말 거야.
가자!
오래 기다려줘서 정말 고마워. 말했지?
야, with all 알피지 팬.
너와 함께 할 거라고.
아, 잠시만. 아, 잠시만. 나 눈물 좀 닦을게. 아. 반응이 진짜 역대급이야. 어, imagine this game in American Instagram also. 어, 대충 너무 기다려진다. 빨리 내놔라는 거. 미안합니다. 머릿속에서 엘리온, 엘리온이 뭐야 근데? 리퍼하고 반응도 되게 좋고. 누가 뭐래도 우리 로아 갓겜이야. 그 찐따 같던 로아가 맞나? 사실 찐따였던 적이 없다. 로아는 전설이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진다. 감사제 이후로 역대급 반응 아니야? 롤 나와! 메이플 나와! 트레일러 정말 잘 뽑는다고 생각이 드는 게 리온 트레일러 한번 보고 가실게요.
욘으로 가는 배는 언제 오는 거야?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레... 야 이거! 야 이거 자간 아니야 자간? 자간 이렇게 레이드로 다시 나오는 건가 봐. 우와. 야, 말이랑도 전투를 하는구나. 대박. 우와, 이거 되게 멋있어 보인다. 야, 여덟 명이서 잡는 레이드인가 봐 이거. 우와! 미쳤다. 해양전투인가 봐, 해양전투. 야, 촉수들 막 나오고. 와, 진짜 대박. 아니야, 이때랑은 근데 다른 게 진짜 진지해.
오래 기다려줘서 정말 고마워.
With all 알피지 팬.
말했지? 너와 함께 할 거라고.
너와 함께 다시 돌려볼까요?
너와 함께 할 거라고.
아, 그치. 이거는 좀 진지함의 정도가 다, 농도가 달라요, 이거는. 야, 마지막 기다려줘서 정말 고마워. 이런 트레일러를 통해서 금강선 씨가 진짜 오래 기다리셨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실망시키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네, 죠니님 광고 수고하셨고요. 알바비는 저번에 알려주신 계좌로 입금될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정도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즌 투 많이 기대해주시고 우리 로아 시즌 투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